아니, 사실은 제가 이번에 만나게 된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이미 가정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었단 말이죠. 제가 자기가 유부남인 상태를 속이고서 오는 사람들이 많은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실 분 생년월일 성함 좀 적어주세요.
네. 여기.
혹시 집안에 스스로 목숨줄을 끊고 가신 분 없어요? 여자분? 나이대가 20대 후반에서 40대 사이 같은데 없어요?
어, 잘 모르겠는데 집에 없어요.
어머니 쪽이나 아버지 쪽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나와 살아서 아버지 쪽에는 이혼하셔서 아예 모르고요. 어머니 쪽에는 없어요.
잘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 그분이 무슨 원인지 한을 갖고 움직이거든요. 언니한테 같이 움직인단 말이야.
저랑요?
근데 그분이 어떻게 돌아가셨는지는 이제 이 얘기를 하고 나면 그 다음 얘기는 또 해주실 거예요. 저한테.
네.
그 원인을 지금 파헤쳐 봐야 되거든.
네.
근데 이분이 웬만해서는 사람들이 쉽게 지 스스로 목숨줄을 끊지는 않을 거란 말이야. 뭔가 가슴속에 담아놓고 한도 서려 있고 원도 서려 있으니까 갔겠지?
음,
그거를 본인한테 풀으려고 하는 게 많거든 지금. 끌고 다니면서 본인이 못했던 거. 만약에 결혼을 했는데 그 여자분이 쫓겨났어. 어?
네.
남편이 바람을 피면서 쫓겨났어. 그럼 그런 것들을 한으로 품고 안 갚음을 하겠지. 근데 이런 것들이 본인네 식구들이 많다고는 해도 본인이 일반 사람들보다는 이런 기운이 조금 더 강해요.
네. 네. 아, 저한테 그런 기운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잘 탄단 말이야.
어,
좋은 것도 빨리 들어오지만 안 좋은 것도 빨리빨리 움직여져요. 근데 지금은 좋은 게 움직여질 게 없기 때문에 이분이 많이 움직여진단 말이야.
아니, 사실은 제가 이번에 만나게 된 사람이 있는데, 저는 좋은 의도로 이제 제가 결혼할 나이를 생각해서 결혼까지 보고 만나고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이미 가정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었단 말이죠. 제가 저도 잘못한 거 알지만 알고서 만났을 때도 있고 모르고서 거의 대부분 저를 속이고서 그렇게 자기가 유부남인 상태를 속이고서 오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제 저도 그런 사람들을 그만 만나고 싶고 저도 이제 결혼에 집중해서 다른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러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거를 다시 돌려서 얘기를 해봅시다. 어? 본인의 할아버지나 증조 할아버지가 있어. 본 마누라가 있어. 나가서 바람을 폈어.
네, 네,
어? 여자를 혼자 있는 여자를 건드렸단 말이야. 그래서 이 할아버지나 증조 할아버지는 온갖 달콤한 말로 이 여자를 꼬드긴 거야. 어? 그래, 내가 여기서 이혼을 하고 너랑 같이 살게. 어? 아니면 내가 뭐 다 챙겨주고, 어? 집도 해주고 뭐가 될 테니까 살림 차려놓고 이렇게 하자 해서 이 여자가 마음의 문을 열었단 말이야.
네,
어? 근데 할아버지가 이거는 그냥 우리네 말로 그냥 나는 비춰지는 대로 이 여자 맘만 보고 버려졌단 말이야. 어? 그럼 이 여자는 모든 거를 걸었잖아.
네,
어? 그래서 만약에 지가 스스로 죽었어. 어?
네,
그럼 이 여자가 지금 움직이는 게 본인하고 비슷하게 움직이는 거 아닐까? 너는 싫어. 너네 마음의 문도 열기도 싫어. 근데 그런 사람들만 들어와. 어?
네.
어. 똑같잖아.
근데 앞으로도 그럼 저는 그런 사람들
이분이 가지 않는 이상은 계속 똑같이 끌어당길 거란 말이야. 어떤 사람을 만나서 나도 모르게 만났는데, 어?
네.
잠자리도 하고 내가 진짜 마음도 다 통하고 좋았어. 나중에 알보니까 유부남이야.
근데 만약에 저는 올해나 내년에 꼭 결혼을 하고 싶은데
못해 지금. 이 양반이 있는 이상은 너 때려 죽여도 못하고. 미안한데 너는 이분이 막판으로 자기 스스로 생목숨을 끊었던 순간까지 너는 가야 될 거야.
계속 그럼 그럴 팔자라고 하시는.
아니라니까? 이분이 있는 동안은 꺼지지는 않을 거라고.
그럼 그렇게 보내드리고 나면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잘.
좋게 들어올 거예요.
어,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 만약에 제가 모르고 만났던 그 유부.
그분이 다 땡겨온 거예요. 본인하고 같이 움직이면서 땡겨서 들어온 거예요. 본인이 만났던 남자들의 유부남의 특징이 뭐냐면 절대로 외식은 할 수는 있으나 집밥을 버리지는 못하는 사람이야. 요즘에는 마인드가 좋아서 사람이 살다 보면 외식도 하고 한다고도 해. 그거를 외도라고 표현도 하거든. 근데 별로 그런 게 좋지는 않아. 세상 뭐 한 200년 살아?
그쵸.
그래서 좋지는 않으니까. 근데 본인들은 뭐 믿던 안 믿던 저는 제가 보이는 대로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 보이는 대로 처방을 내릴 수밖에 없어요. 약을 타먹고 안 타먹고는 본인 선택이야. 아무리 좋은 길이라고 해도 내가 본인한테 머리끄댕이 잡고 야 이게 무조건 좋으니까 따라와봐, 그거는 안 해요. 그렇잖아.
네.
할 수도 없고. 그거는 본인 뭐 부모님하고 잘 상의를 하던 뭐가 되던 해보세요. 그래서 부모님이 다니시는 데가 있으면 가서 그냥 점 봐봐.
네. 음,
점 봐서 만약에 이런 내용이 나오면 맞는 거잖아.
네.
똑같은 얘기가 몇 번이 나오면 그러면 나중에 하시던지. 본인 마음 가는 집에서 그것만 해결되면 3년 안짝, 한 2년 안짝이면 갈 거예요. 시집은.
2년 안에
좋은 사람하고.
한번 가족분들이랑 물어보고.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